일로 와봐. 캔디야. 캔디. 냄새 맡았다. 마셔. 마이몽아. 어우.
왜 그래?
기침이 자꾸 나오고 콧물이 자꾸 나. 캔디랑 노는 좋은데 콧물이 자꾸 나. 아, 이놈의 비염. 이럴 땐 뭐다? 빨아들여라. 휴. 와, 이제 콧물이 안 나네. 너랑 재밌게 놀 수 있겠다, 캔디야. 우우, 놀자. 좋은 공기에서. 공기 좋아. 캔디야, 숲속 같지 않아? 아, 공기 좋다. 숲속 같은데요? 아, 이놈의 비염. 콧물이 끝이 없네. 아, 되겠다. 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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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칙. 다 써봐도 안 되네. 이럴 땐 뭐다? 잠잠해졌다. 오. 세비즈를 키고 나서의 나의 삶. 안녕! 아, 청정스러워. 너랑 같이 있어도 좋다. 이제 비염이 안 생긴다.
뭐해?
공기청정기 찾아봐.
아, 우리가 원하는 디자인이
디자인이 난 심플한 게 좋던데. 하얗고 심플하고 그런 거 없나? 어디?
진짜 어디 둬도 괜찮은 거.
그냥 깔끔한 거 있잖아. 없는데.
어?
이 바네스데코 요 사이트에 괜찮은 게 많더라고. 여기에 세비즈 이거 괜찮네. 우와, 이거 예쁘다. 우리 집에 딱 잘 어울리겠다.
이쁘다.
거실이고 방이고 어디 놔둬도 예쁘겠는데?
양방향으로 공기가 순환이 되나봐. 전체 다 할 수 있겠네.
얼마나 돼? 공간을?
공간 31평까지 되는 것 같은데?
어, 괜찮다.
헤파 필터 H13 등급. 이게 높은 등급이라고 하더라고. 초미세먼지를 99.97까지 제거한대. 지금 미세먼지 많을 때 이거 딱 쓰면은 진짜 좋겠다. 양방향으로 필터가 들어가 있어.
아, 그러면 오른쪽 왼쪽에 공기가 이렇게 순환이 되는 거.
다 공기가 순환이 가능하지. 위에도 싹 이렇게 빨아들이고 위쪽도 되고, 그래서 이제 거실 놔두면 방에도 되고 다 되는 거지.
위쪽도?
다.
여기 에너지 효율도 3등급이네. 어? 대박.
곰팡이, 반려동물 비듬, 먼지, 꽃가루, 박테리아, 진드기, 담배 연기, 요리 유해가스 이런 거 진짜 몸에 안 좋잖아.
비듬, 진드기, 담배 연기, 아, 유해. 그래.
다 제거가 되나 봐. 큰 먼지, 유해가스, 먼지, 초미세먼지 다 필터를 걸러주네.
진짜 좋네.
초미세먼지까지 걸러낼 수 있는 게 H13 등급의 필터래. 헤파 필터.
아,
봐봐. 제거율이 요만큼이나 되고 먼지 크기가 초미세까지 되네. 그리고 음이온 기능이 있더라. 공기 정화되고 세포의 부활.
저항력의 증가.
몸에도 너무 좋을 것 같다. 왜 공기가 중요하잖아 우리한테.
초미세먼지 감지 센서가 있네.
센서가 파란불이 들어오고 뭐 초록색 불, 빨간불 이렇게 표시가 돼서 우리 집 공기가 어떤지 지금 바로 알 수 있대. 공기가 안 좋으면 단계를 높여가지고 4단계로 빡 틀어버리면 공기가 싹 순환이 되는 거지. 바퀴가 있어가지고 밀면서 쓸 수 있더라.
바퀴, 야, 그거 진짜 좋다.
일단 예쁨. 이거 사자.
와, 이건데.
다양한 모드가 있더라고. 풍량 조절도 되고요. 좋다. 캔디랑 있어도 비염이 안 생겨. 코지하다. 좋다, 그지? 이제 같이 잘 놀자. 더 신나게 놀자. 집에서. 저거 봐, 캔디야. 어때? 공기 좋지? 뉴질랜드 공기 같지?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당근! 당근!